안녕하세요, 유버페이입니다. 오늘은 뭐냐면 그 실시간으로 불닭 5개 먹기 먹방을 했었는데요. 거기서 한 언니 나온 여기 생딸기 케이크 샌드라고 있습니다. 이야. 오늘 한번 이걸 리뷰차 먹방을 해볼 거예요. 그때 생방 때 못 먹어갖고 따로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. 이렇게 숟가락 같은 포크도 있습니다. 딱 하고 이렇게. 진짜 맛있게 생겼다.
내가 서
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할게요.
듯해
<laughs>
조용히 한 번만 불러줘요.
딸기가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.
말하던 내 이름을
빵도 부드러워요.
거슬러 하루를 아니 1분을
크림. 크림이 달달하고 여기 빵과 딸기에 잘 어울립니다. 진짜 맛있다.
그 기다림
가격은 한 3,000원대 하는데 맛있어서 또 사 먹을 것도 같아요. 이렇게 좀 남겨서 동생도 줘야 돼서요. 좀 남길 겁니다. 이렇게 리뷰는 짧게 할게요. 얍. 이 밑에 이게 보면 밑에 딸기가 하나 더 있어요. 또 빵에 크림. 맛있었다. 이상 유버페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 후.